일흔둘, 그는 또 한 번 이용당할 뻔했습니다. 평생 믿어온 후배, 형님이라 부르던 그 사람이 그의 이름으로 사람들을 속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주목하지 않던 순간 지하철역에서 폐지를 줍던 한 아이가 그를 붙잡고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지금부터 노인의 이름을 미끼로 한 사기판을 뒤집은 충격적인 반전 이야기 끝까지 들려드리겠습니다. 박성재 일흔둘. 그는 한때 이 나라 굴지의 대기업 계열 공기업에서 사장 자리까지 올랐던 인물이었다. 정년을 삼 년 앞두고 명예퇴직을 선택했을 때 주변 사람들은 모두 부러워했다. 강남의 넓은 아파트, 매달 꼬박꼬박 들어오는 월 사백만 원의 연금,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들에게서 받는 존중. 성재는 성공한 노년의 표본 같았다. 하지만 퇴직 후 일 년이 지나자 그의 삶에는 묘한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다. 함께 일했던 후배들, 평생 믿어왔던 측근들이 하나둘 찾아왔다. 처음엔 안부를 물으며 식사 자리를 제안했다. 성재는 기뻤다. 아직 자신이 필요한 사람이라는 증명 같았으니까. 그러나 두세 번의 만남이 지나면 대화의 결은 언제나 같은 방향으로 흘렀다. 명함 하나만 빌려달라는 제안. 고문직이라는 이름만 올려달라는 부탁. 책임은 전혀 없다는 그들의 말. 성재는 애써 웃으며 거절했지만 밤이 되면 잠을 이룰 수 없었다. 자신이 평생 쌓아온 신뢰와 명성이 지금은 그저 누군가의 사업 도구로만 취급되고 있다는 사실이 견딜 수 없이 쓸쓸했다. 특히 오정훈. 성재가 직접 발탁해서 키웠던 후배였다. 그는 최근 들어 가장 자주 찾아왔다. 투자 사업을 한다며 형님의 이름만 있으면 투자자들이 안심한다고 했다. 성재는 그때마다 애매하게 웃으며 시간을 달라고 했다. 하지만 정훈의 눈빛은 점점 더 조급해지고 있었다. 어느 날 저녁 성재는 답답한 마음에 혼자 지하철을 탔다. 퇴근 시간대 사람들로 붐비는 역사 안. 그는 무심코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다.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 그때였다. 붐비는 지하철 역사에서 성재는 문득 발걸음을 멈췄다. 플랫폼 구석, 낡은 패딩을 입은 초등학생 정도의 남자아이가 빈 페트병을 주워 담고 있었다. 아이의 작은 손은 추위에 빨갛게 얼어 있었다. 성재는 지갑에서 만 원짜리 두 장을 꺼내 아이에게 건넸다. 아이는 고개를 저으며 사양했지만 성재가 억지로 쥐어주고 돌아서려는 순간이었다. 갑자기 아이가 성재의 팔을 붙잡았다. 그리고 조용하지만 또렷한 목소리로 말했다.
할아버지, 그 사람 조심하세요.
성재는 의아한 표정으로 아이를 내려다봤다. 아이의 이름은 민우 열두 살. 할머니와 단둘이 살며 폐지를 주워 생계를 잇는다고 했다. 하지만 그보다 성재를 놀라게 한 건 아이의 다음 말이었다.
왜 조심하라는 거니?
민우는 잠시 망설이다 입을 열었다.
아까 할아버지 뒤에서 전화하던 사람요. 말은 웃으면서 하는데 속에서는 다른 소리가 나요.
성재의 등골이 서늘해졌다. 방금 전 역 대합실에서 오정훈에게 전화가 왔었다. 내일 투자 설명회가 있으니 잠깐만 얼굴만 비춰달라는 내용이었다. 성재는 애매하게 답하고 전화를 끊었는데 그 장면을 이 아이가 봤다는 말인가. 민우는 계속했다.
그 사람 이번만 이용하고 끝내자. 늙은이가 뭘 알겠어라는 소리가 들렸어요.
황당한 말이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성재는 그 말을 쉽게 무시할 수 없었다. 최근 몇 달간 느꼈던 불편한 감정들이 한순간에 선명해지는 기분이었다. 정훈의 웃는 얼굴 뒤에 숨은 계산. 형님이라 부르면서도 눈빛만은 차갑게 식어있던 그 순간들. 성재는 떨리는 손으로 민우를 역 앞 분식집으로 데려갔다. 따뜻한 떡볶이를 시켜주고 아이에게 천천히 물었다. 민우는 조심스럽게 자신의 이야기를 꺼냈다. 태어날 때부터 사람들의 속마음이 들렸다고. 특히 나쁜 생각, 거짓된 감정은 더욱 크고 선명하게 들린다고. 성재는 그날 밤 처음으로 오정훈에게서 받은 투자 사업 서류를 찢어버렸다. 그리고 민우가 했던 말을 되새겼다. 아이는 대체 어떻게 그런 걸 알았을까? 단순한 우연일까 아니면. 며칠 뒤 성재는 다시 그 지하철역을 찾았다. 민우를 만나야 했다. 아이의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고 무엇보다 그 어린 아이가 왜 그런 역사 구석에서 폐지를 줍고 있는지 궁금했다. 하지만 아이는 보이지 않았다. 평소 민우가 폐지를 주었던 자리는 텅 비어 있었고 근처 노점상 주인에게 물어봐도 며칠째 모습을 보지 못했다는 대답뿐이었다. 성재가 발걸음을 돌리려는 순간 옆 편의점 주인이 조심스럽게 다가왔다.
혹시 그 애 찾으세요? 며칠 전부터 수상한 사람들이 그 애 찾아다녀요. 정장 입은 젊은 남자들이요.
성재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그는 곧바로 옛 동료인 경찰 출신 김태훈에게 연락을 취했다. 태훈은 현직 시절 기업 범죄 전담팀에서 일했던 인물로 퇴직 후에도 여전히 정보망이 넓었다.
사흘 후 태훈이 가져온 조사 결과는 성재의 예상을 훨씬 뛰어넘는 충격이었다. 민우의 본명은 강민우. 아버지 강동혁은 오 년 전까지 중견 회계법인에서 일하던 성실한 회계사였다. 그러던 그가 어느 날 갑자기 불법 투자 사기 사건에 연루되어 모든 책임을 뒤집어쓰고 구속되었다. 일 심에서 징역 팔 년을 선고받았고 항소심을 준비하던 중 구치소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그 다음이었다. 태훈이 파헤친 당시 사건 기록을 보면 강동혁은 처음부터 끝까지 자신의 무죄를 주장했다. 실제로 투자 사기를 기획하고 실행한 건 다른 인물들이었고 강동혁은 단지 회계 서류를 검토하는 역할만 맡았을 뿐이었다. 그는 서류의 문제점을 발견하고 거부했지만 이미 너무 깊숙이 관여했다는 이유로 모든 책임이 그에게 전가되었다. 그리고 그 투자판의 핵심에 있던 인물. 자금을 모으고 투자자를 끌어모으고 결국 모든 걸 강동혁에게 떠넘긴 그 사람이 바로 오정훈이었다. 당시 정훈은 겨우 벌금형을 받고 풀려났다. 유력 인사들과의 인맥, 그리고 교묘하게 빠져나갈 구멍을 미리 만들어둔 덕분이었다. 민우는 그때 겨우 일곱 살이었다. 아버지가 사라지고 어머니마저 충격으로 쓰러져 병원 신세를 지다 결국 세상을 떠났다. 남은 건 할머니와 민우뿐. 그 어린아이는 어른들의 거짓과 욕심을, 그 추악한 민낯을 너무 일찍 알아버렸다. 성재는 서류를 내려놓으며 이를 악물었다. 이제 모든 퍼즐이 맞춰졌다. 정훈이 왜 그토록 자신의 이름을 원했는지, 그리고 왜 민우를 찾아다니는지. 성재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기로 했다. 태훈과 함께 지난 오 년간 오정훈의 행적을 추적했다. 그 결과는 끔찍했다. 정훈은 강동혁 사건 이후에도 같은 수법을 반복하고 있었다. 유명인의 이름을 빌려 투자자를 모으고 초반엔 고수익을 돌려주며 신뢰를 쌓은 뒤 결국엔 자금을 빼돌리는 방식. 그리고 문제가 터지면 언제나 다른 사람에게 책임을 떠넘겼다. 이번엔 성재 자신이 그 미끼였던 것이다. 전직 공기업 사장이라는 타이틀, 그 무게감을 이용해 또 다른 피해자를 양산하려는 계획. 성재는 분노보다 자괴감이 먼저 밀려왔다. 자신이 평생 쌓아온 신뢰가 누군가를 파멸시키는 도구로 쓰일 뻔했다는 사실에 성재는 정훈에게 연락을 취했다. 투자 설명회에 참석하겠다고 했다. 정훈은 전화기 너머로 환호했다. 드디어 형님께서 결단을 내리셨다며 자신들의 사업이 얼마나 탄탄한지 직접 보시면 안심하실 거라고 했다. 성재는 담담하게 대답했다.
그래, 직접 보고 판단하겠다고. 설명회 당일 강남의 한 고급 호텔 컨벤션 홀. 백여 명의 투자자들이 자리를 가득 채웠다. 대부분 오륙십 대의 중장년층이었다. 퇴직금과 평생 모은 자산으로 마지막 기회를 노리는 사람들. 성재는 객석 뒤편에서 그들의 얼굴을 하나하나 살폈다. 희망과 불안이 뒤섞인 그 표정들이 가슴 아팠다. 오정훈이 무대에 올랐다. 세련된 정장 차림에 자신감 넘치는 미소. 그는 이번 투자 사업의 안정성과 수익성을 강조하며 투자자들의 박수를 이끌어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순간이 왔다.
오늘 여러분께 특별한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가장 존경하는 선배님이시자 이 사업의 고문으로 함께하시게 된 박성재 전 사장님을 모시겠습니다.
객석에서 박수가 터져나왔다. 성재는 천천히 무대로 걸어갔다. 정훈은 여전히 웃고 있었지만 성재의 표정을 본 순간 그 미소가 미세하게 흔들렸다. 성재는 마이크를 잡았다. 그리고 준비해온 태블릿을 꺼냈다. 바로 그때 컨벤션홀 뒷문이 열렸다. 민우였다. 태훈의 손을 잡고 들어선 아이는 정훈을 똑바로 바라보며 말했다.
저 사람 또 누군가 망하게 하려는 소리가 들려요.
홀 안이 술렁이기 시작했다. 정훈의 얼굴이 창백하게 변했다. 성재는 침착하게 스크린에 자료를 띄웠다. 지난 오 년간의 투자금 흐름, 위조된 회계 서류, 정훈과 공범들의 녹취 파일, 그리고 강동혁의 억울한 죽음과 그 뒤에 숨겨진 진실.
저는 이 사업의 고문이 아닙니다. 오늘 이 자리에 온 건 여러분이 사기를 당하기 전에 막기 위해서입니다.
성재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다. 정훈이 황급히 마이크를 빼앗으려 했지만 이미 늦었다. 투자자들 사이에서 고함이 터져나왔고 경찰이 홀 안으로 들어섰다. 태훈이 미리 준비해둔 것이었다. 오정훈은 그 자리에서 체포되었다. 함께 있던 공범 세 명도 모두 경찰에 연행되었다. 설명회장은 아수라장이 되었지만 투자자들은 오히려 성재에게 감사를 표했다. 한 달치 월급, 평생 모은 퇴직금을 잃을 뻔했던 사람들. 그들은 눈물을 흘리며 성재의 손을 잡았다. 성재는 그저 고개를 숙였다. 이건 자신이 아니라 민우 덕분이었으니까. 사건은 곧 언론에 대서특필되었다. 전직 공기업 사장이 투자 사기를 막아낸 이야기. 그리고 그 뒤에 숨겨진 오 년 전의 억울한 죽음. 강동혁의 유족은 재심을 청구했고 검찰은 신속하게 무죄 취지의 의견서를 제출했다. 뒤늦은 명예회복이었지만 그래도 아버지의 결백이 세상에 알려졌다. 오정훈에게는 징역 십이 년이 선고되었다. 재판부는 상습적이고 조직적인 범행, 그리고 한 가정을 파탄낸 것에 대해 엄중한 처벌이 필요하다고 판시했다. 함께 연루된 공범들도 모두 실형을 선고받았다.
그들이 빼돌린 자금은 전액 환수되어 피해자들에게 배상되었다. 민우는 지역 아동보호시설의 도움으로 정식 보호 대상이 되었다. 할머니는 더 이상 폐지를 줍지 않아도 되었고 민우는 다시 학교에 다니기 시작했다. 성재는 후원자 명단에 조용히 자신의 이름을 올렸다. 매달 일정 금액을 보내며 가끔 민우를 만나 식사를 함께했다. 그러던 어느 봄날 민우가 성재를 찾아왔다. 손에는 학교에서 받은 표창장을 들고 있었다. 성적 우수상이었다. 아이는 수줍게 웃으며 성재에게 말했다.
할아버지, 요즘은 좋은 소리가 더 많이 들려요. 특히 할아버지 목소리가 제일 따뜻해요.
성재는 그 말에 목이 메었다. 자신이 평생을 살아오며 쌓아온 것들이 결국 이런 순간을 위한 것이었구나 싶었다. 권력도 명예도 아니었다. 누군가의 삶을 지켜주고 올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돕는 것. 그게 진짜 어른의 역할이었다. 성재는 이후 비슷한 처지의 노인들을 위한 상담 봉사를 시작했다. 퇴직 후 사기를 당하거나 이름을 악용당할 뻔한 사람들에게 자신의 경험을 나누며 조언했다. 그는 강연에서 늘 이렇게 말했다.
나이를 먹는다는 건 세상에서 밀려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더 많은 것을 볼 수 있게 되고 더 정확하게 판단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민우는 성재의 강연에 가끔 함께 참석했다. 아이는 이제 사람들의 속마음이 들리는 게 두렵지 않았다. 할아버지가 말했듯이 그 능력은 저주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지킬 수 있는 선물이었으니까. 그렇게 일흔둘의 노인과 열두 살의 아이는 서로의 마지막 버팀목이 되어주었다. 그리고 성재는 마침내 깨달았다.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값진 순간은 높은 자리에 올랐을 때가 아니라 바로 지금이라는 것을. 박성재 할아버지는 일흔둘의 나이에 비로소 진짜 어른이 되었습니다. 높은 자리에 있을 때가 아니라 누군가를 지켜줄 수 있을 때, 그때가 가장 빛나는 순간이라는 걸 깨달았죠. 여러분도 혹시 주변에서 이런 경험 없으셨나요? 믿었던 사람에게 실망하거나 나이 들었다는 이유로 무시당한 적 말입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나이는 숫자가 아니라 지혜입니다. 우리가 살아온 세월은 누군가에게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다음 이야기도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